디지털 디톡스 미니멀리즘 폰이라니까? 그러니까 불편해야 되는 게 이 폰의 컨셉이란 말이야. 메뉴, 홈, 메뉴, 홈. <laughs> 어두워지고 밝아지고 진짜로 이게 다라니까? 근데 조금 황당한 게 뭔지 알아? 음악밖에 안 틀었는데 왜 뜨거워지는 거야? <laughs> 안녕하세요 여러분, 디에디트 에디터 H입니다. 모두가 아이폰 십칠 시리즈를 리뷰하는 이 시점에 저는 아주 특이하고 마이너한 스마트폰을 가지고 왔습니다. 바로 미국에서 덤폰, 그러니까 바보폰이라고 부르는 진짜 말도 안 되는 제품인데요. 자, 바로 라이트폰 쓰리입니다. 저희 직원인 에디터 B님이 출연을 해서 온갖 말도 안 되는 제품 리스트를 줄줄 읊으면 그 중에 제가 꼭 한 가지를 법카로 사줘야 하는 사주세용이라는 그 킹받는 코너 있죠? 거기서 선정되어서 작년 십이월 말인가 그때쯤에 구입을 했었는데요. 원래 이천이십오 년 올해 사월에 배송이 된다고 했었거든요. 근데 지들 맘대로 생산 일정이 밀리고 밀리고 밀려가지고 언제 왔는지 알아? 올해 구월에 아이폰 십칠 프로와 함께 택배가 도착해 버렸습니다. 제가 구입할 때는 pre-order 기간이라서 오백구십구 달러였고요. 팔십칠만 오천 원가량 결제를 했고요. 배송비만 팔만 천 원이 더 붙었더라고요. 그러니까 거의 뭐 백만 원이에요. 백만 원에 육박하는 제품인데요. 제가 미리 스포를 하고 시작을 하자면 이천이십오 년에 산 제품 중에서 손꼽는 럭셔리한 돈지랄이었다. 자, 일단 덤폰이 뭔지를 좀 알려드릴게요. 이름처럼 진짜 바보폰, 멍청이 폰인데요. 아무 기능이 없는 거지. 일부러 이 기능들을 다 빼버린 거예요. 이거를 뭐 미니멀리즘 폰이라는 말로 포장하기도 하더라고요. 홈페이지 가보면 온갖 멋있는 말이 막 다 써있어. 뭐 이걸 씀으로써 우리는 더 행복해질 수 있고 현재에 충실한 사람이 될 수 있고 이거는 단순한 전화기가 아니고 막 lifestyle changer고, 얘네가 하는 말은 그래요. 우리가 스마트폰에 빠져가지고 도파민에 절여가지고 하루 종일 쇼츠만 보고 집중력을 잃고, 그래서 의도적으로 기능을 제한한 폰을 씀으로써 현생에 집중하고 생산력을 blah blah, 뭐 디지털 디톡스 something blah blah 아시죠? 어쨌든 그런 컨셉의 흥미로운 제품이니까 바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성품을 빠르게 살펴볼 건데요. 진짜 웃긴 게 이게 택배가 제가 아이폰 십칠 때문에 미국 출장 가 있을 즈음에 도착을 했나 봐요. 그래서 <laughs> 언박싱을 에디터 M이 했더라고요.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디에디트 에디터입니다. 여러분, 지난 일월 사주세용에서 이제 에디터 B가 사달라고 지랄 라이트폰이 사무실에 당도를 했고요. 그동안 에디터 H의 약간 수준 떨어지는 질나든 언박싱을 보셨다면 제가 이 영상에서 품격 있는 언박싱이 무엇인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언박싱 시작해보겠습니다.
되게 이상하게 막, 막 떠들면서 언박싱을 했던데 제가 거기다가 대충 더빙을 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까만 상자를 뜯어보면은 패브릭 소재에 뭐 씨투씨 케이블이 들어있고요. 폰 자체는 굉장히 힙하고 예쁜 검은색 틴 케이스에 이렇게 들어있더라고요. 예쁘죠? 자, 어찌어찌 폰을 열심히 꺼내봤는데 굉장히 각이 지고 특이한 형태고요. 와이파이도 잡아주고 세팅을 해서 활성화를 하면 너무나 아무것도 없는 인터페이스에 개큰 당황을 하게 됩니다. 자, 폰, 카메라, 알람, 앨범, 세팅. 저게 기능의 다예요. 워워워, 우리 에디터엔 카메라 테스트를 해보는 것 같은데요. 어, 아, 저놈의 손가락 아주 뭐 부셔버려야지 정말 못 살겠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렇게 구성품을 대략 살펴봤는데 좀 황당한 게 있었습니다. 보통 폰에는 사용 설명서가 있는데요. 에이포 용지에다가 프린트를 해서 줬어요. 이렇게 얄궂게 해줬다니까? 내가 거의 백만 원 주고 산 폰에 사용 설명서가 이렇게 들어있었다니까? 원가 절감이 아주 살벌해요. 이름이 라이트폰 쓰리니까 대략 예상을 하시겠지만 전작도 있었는데요. 라이트폰 투까지는 E-ink 디스플레이를 사용해 왔었는데요. 당시에 터치 반응도 느리고 워낙 평이 안 좋았기 때문에 라이트폰 쓰리부터는 아몰레드 디스플레이가 적용이 됐습니다. 화면도 삼 점 이구 인치로 조금 더 커졌고요. 굉장히 심플한 흑백 인터페이스라서 뭐 여기 굳이 뭐 아몰레드 들어갈 필요가 있나 싶을 정도인데요. 디스플레이 설정에 들어가 보시면은 여기 Invert Color라는 메뉴가 있어서 이거를 누르면 짠! 인터페이스를 이렇게 흑백 전환을 할 수 있거든요. 이게 근데 더 약간 E-ink 디스플레이 같다. 그치? 이렇게 바탕을 흰색으로 바꾸니까. 근데 어쨌든 전체적인 디자인 무드가 시커먼 화면에 다크 모드가 더 어울리기 때문에 이게 더 예쁘죠. 자, 이제는 물리적인 버튼들이 있어가지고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 왼쪽에 보시면은 여기에 이제 다이얼이 있습니다. 이것이 무엇이냐? 이것저것 기능이 숨어 있을 것 같죠? 어떤 기능이 있을 것 같으세요, 여러분? 아, 이걸로 뭐 스크롤을 내리나 보다 이런 생각을 하실 수 있지만, 자, 이 다이얼은 정말 순수하게 화면 밝기 조절 다이얼입니다. 어두워지고 <laughs> 밝아지고 <laughs> 어두워지고 밝아지고, 진짜로 이게 다라니까? 스크롤 같은 거 안 되고 메뉴 선택 안 되고 아무 조작도 안 되고 진짜 화면 밝기만을 위해서 다이얼을 달아놨다니까? 너무 혁신적이지 않아요? 단 한 가지 기능이 더 있습니다. 자, 뒷판에서 여기 다이얼을 버튼을 딸깍 눌러주면 엄마마마 플래시가 켜져요. 너무 혁신적이지? 그리고 여러분, 제가 지금 선글라스를 끼고 있는데도 이 플래시가 졸라 밝아. 생눈으로 이거 봤다가 잔상이 너무 심하게 남아가지고 그 정도로 혁신적인 플래시가 달려있다. 이 버튼으로 왜 이렇게 오래 설명하냐고? 이거 말고는 설명할 게 앞으로 별로 없거든. 오른쪽 상단에 있는 이 버튼은 전원 버튼이고요. 켰다가 껐다가 켰다가 껐다가. 그리고 오른쪽 측면에 버튼들이 조금 많이 있어요. 자, 이렇게 길쭉한 버튼 보면 뭘 것 같으세요? 왠지 volume up, volume down일 것 같잖아요. 놀랍게도 이 길쭉한 버튼은 메뉴 버튼입니다. 이 버튼은 한 가지 인식밖에 되지 않습니다. 위아래를 인식을 못해요. 그냥 메뉴, 홈, 메뉴, 홈. 동그라미 위아래 있는 애들은 무엇이냐? 놀랍게도 얘네가 바로 volume up, volume down 버튼입니다. 이 메뉴 버튼을 사이에 두고 volume up이랑 볼륨 다운 버튼이 이렇게 견우와 직녀처럼 떨어져 있어요. 이렇게 뭐 알람하고 뭐 전화 올 때하고 미디어 감상할 때랑 이렇게 볼륨을 각각 설정할 수 있는 또 혁신적인 뭐 이런 기능이 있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여기 밑에 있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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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까요? 요거는 여러분 놀랍게도 짜잔!
카메라 버튼이다. 세로 모드, 가로 모드가 없어요. 오로지 가로 모드로만 쓸 수 있는데요. 누르면 찍히고 좀 느리죠. 그리고 놀랍게도 또 전후면 카메라가 다 있습니다. 짠! 이렇게 메뉴에 들어가시면은 포토, 비디오, 셀피 이렇게 있는데요. 셀피 지금 한번 볼까요? 봤어? 누나의 환한 미소? 이렇게 보시면은 메뉴가 거의 없기 때문에 플래시 켜는 기능하고 노출 조절, 요거 말고는 기능이 아무것도 없어요. 뭐 화면 비율을 조절하거나 뭐 이런 거는 아무것도 안 되고, 인물사진 모드? 그런 게 어떻게 덤폰에 있을 수가 있어. 촬영한 결과물 좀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그냥 보여드리면 재미없으니까 이천이십오 년 구월에 동일하게 저한테 배송이 된 아이폰 십칠 프로랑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후면 카메라인데요. 왼쪽이 라이트폰 쓰리, 오른쪽이 아이폰 십칠 프로 맥스로 찍은 사진입니다. 구리긴 구린데 생각보다 라이트폰이 엄청나게 나쁘거나 대단한 레트로 감성까지는 아니라서 저는 오히려 조금 실망했어요. 근데 뭐 디테일을 살펴보면은 왼쪽 사진이 더 구리긴 합니다. 그 다음으로는 셀피를 볼 건데요. 동시에 찍은 건데 되게 다른 사람 같죠? 근데 오른쪽에 아이폰 사진보다 왼쪽에 라이트폰 쓰리로 찍은 사진이 훨씬 낫지 않아요? 셀피는 화질이 살짝 떨어지는 맛이 있어서 오히려 좀 더 예쁘게 나오는 그런 느낌이 있어서 저는 나쁘지 않았어요. 자, 마지막으로 영상입니다. 왼쪽이 라이트폰 쓰리, 오른쪽이 아이폰 십칠 프로 맥스인데요. 영상은 차이가 확 나죠. 색감부터 떨어지잖아요. 근데 라이트폰도 계속 보다 보면 약간 정드는 느낌이야. 생각처럼 나쁘진 않아. 저는 얘가 이십 년 전 화질 느낌일 줄 알았는데 비교해보니까 그냥 좀 십 년 전 화질 정도? 나름대로 느낌이 있는데 차라리 아예 캠코더 감성으로 진짜 구린 화질인 것도 나쁘지 않았겠다. 화질이 구리긴 구린데 조금 애매하게 구린 정도입니다. 생각보다 좋아서 어떤 사람들은 좀 어? 뭐야, 라이트폰 카메라 좋잖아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그리고 카메라 앱에서 여기 사진을 이렇게 들어가서 보실 수도 있는데요. 이 폰이 계속해서 흑백 인터페이스였는데 갑자기 카메라 기능을 쓰거나 이렇게 앨범에 들어가서 사진을 넘겨보면은 이게 스마트폰이긴 했구나 싶어가지고 좀 신선하죠. 자, 이제 나머지 기능들도 한번 대략 살펴볼게요. 전화, 알람, 앨범, 카메라, 세팅, 뭐 계산기, 스크롤 더 내려보면 캘린더, 그리고 이거는 지도 기능인데 한국에선 제대로 안 되고요. 뮤직, 팟캐스트, 타이머 이렇게 있는데, 혹시 아까 언박싱 영상을 기억하는 분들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처음에 라이트폰 쓰리를 딱 활성화했을 때는 이렇게 많은 메뉴들이 있지 않아요. 아마 전화, 카메라, 알람, 앨범, 그리고 설정 이렇게 다섯 개인가가 전부였을걸? 근데 만약에 내가 이런 기능들을 추가하고 싶어. 그러면은 직접 추가를 해야 됩니다. 폰에서 바로 이렇게 추가하면 되냐고요? 아니죠. 디지털 디톡스 미니멀리즘 폰이라니까? 그러니까 불편해야 되는 게 이 폰의 컨셉이란 말이야. 그래서 피씨에 접속을 해. 라이트폰 대시에 접속한 다음에 로그인을 해서 내 폰에서도 로그인을 해주면 내 폰에 고유 번호가 나오거든. 자, 그러면 그 고유 번호로 들어가면은 대시보드가 이제 웹에 표시가 돼. 그래서 거기에서야 비로소 내가 원하는 메뉴를 추가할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자, 대시보드에서 지도 기능을 한번 빼볼게요. 어차피 잘 못 쓰니까. 자, 여기서 빼줬어. 그러면 폰에도 메뉴가 바로 사라집니다. 반대로 뭐 타이머 메뉴를 추가하고 싶다 그러면은 자, 여기 웹에서 넣고 install을 해주면 바로 폰에 타이머 메뉴가 생깁니다. 너무너무너무너무 놀라울 만큼 불편하죠. 더 놀라운 것도 한번 좀 알려드릴까요? 여기 뮤직이라는 기능이 있잖아요. 음악을 어떻게 들을 수 있을까? 이 폰에서? 스포티파이? 애플 뮤직? 유튜브 뮤직? 아니죠, 아니죠, 아니죠. 아까처럼 웹에서 대시보드에 접속을 해서 엠피쓰리 파일을 하나하나 직접 내가 드래그해서 업로드를 하면 폰에 음악 파일이 하나씩 하나씩 업로드되는 방식입니다. 근데 여러분, 요즘 우리가 다 스트리밍으로 음악을 듣는데 갑자기 음악 파일이 어디서 나와? 그래서 저는 뭘로 했냐면 저희가 유튜브 비지엠용으로 결제해서 쓰는 음원 사이트 있거든요. 거기서 엠피쓰리 파일을 받아가지고 몇 개 넣어봤는데요. 자, 여기 제가 미리 넣어놓은 음원을 한번 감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여러분, 스피커가 나쁘지가 않아 버리네? 그리고 여기 진짜 혁신적인 게 들어갔어. 바로 스테레오 스피커가 들어갔습니다. 요즘 백오십구만 원짜리 폰에도 안 넣어준다는 그런 스테레오 스피커가 여기 들어갔잖아요. 얘가 아이폰 에어보다 스피커 하나는 더 좋을 수가 있다. 근데 조금 황당한 게 뭔지 알아? 음악밖에 안 틀었는데 왜 뜨거워지는 거야? <laughs> 자, 이번에는 팟캐스트 메뉴를 살펴볼게요. 팟캐스트는 어떻게 들을까요? 호락호락할 리가 없죠. 이 역시 대시보드에서 팟캐스트 메뉴에 들어가서 내가 듣고 싶은 팟캐스트를 검색을 해서 추가를 해둬야 그 팟캐스트만 여기서 들을 수 있어요. 폰에서 막 바로바로 검색해가지고 스트리밍해서 감상할 수 있다? 그런 콘텐츠는 아예 없다고 보면 돼요. 내가 수동으로 웹에서 하나하나 다 넣어줘야 된다. 다른 폰 같았으면 아니 이걸 이렇게 만들다니 미친 거 아니야? 라고 할 텐데 이 폰은 애초에 스마트폰의 기능을 덜 사용하게 만들고 더 불편하게 접근해서 사용 시간 자체를 줄여버리는 게 컨셉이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말도 안 되게 불편하게 만들 수 있었던 거죠. 여러분, 유튜브? 그런 앱은 못 넣어요. 인스타그램? 네이버? 구글? 웹브라우저 자체가 없습니다. 당연히 모바일 페이 기능 이런 것도 없고요. 복사 붙여넣기 이런 거 안 되고 멀티태스킹 당연히 안 되죠. 문자랑 전화만 할 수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문자랑 전화는 잘 되는지 제가 지금 한번 테스트를 해볼 건데요. 홈화면에서 이렇게 들어가면은 이게 최근 통화 목록이에요. 근데 제가 번호가 노출될까봐 다 저장을 해놔가지고 이렇게 뜨는 것인데요. 자, 스팸 문자가 왔길래 한번 확인을 해봤더니 한글을 사실 이 폰이 지원을 안 해가지고 영어로만 문자를 주고받을 수 있거든요. 근데 상대방이 나한테 한글로 보낸 거는 깨지지 않고 이렇게 볼 수는 있더라고요. 하지만 내가 답장을 보낼 땐 무조건 영어로만 보내야 된다는 거. Fuck you. 전화 한번 걸어볼까요?
여보세요?
어, 석준님. 저는 지금 석준님이 추천해서 구입한 라이트폰 쓰리로 석준님과 통화 중이에요.
네.
제가 이 제품을 백만 원 주고 구입했는데 문자랑 전화밖에 안 되는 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원래 그렇게 만들어진 폰이에요.
네, 끊겠습니다. 통화 품질이 상당히 좋네요. 이분은 대단하시다. 당당해요, 항상. 문자도 한번 써볼까요? 영어가 짧기 때문에 Hi.
근데 조금 더 소통을 하고 싶다. 그러면은 이모지는 보낼 수 있어. 잘 하고 있냐? 널 지켜보고 있다. 잘 하지 않으면 널 죽이겠다. 갑자기 너무 최신식 폰이 등장했는데 잘 왔네요. 이거 음성인식도 안 되나? 어, 음성인식 되는 것 같다. You too. Too. 아니, 아 진짜 졸라 빡치네. 뭐 이제 뭐 마저 스펙을 좀 얘기해보자면 저장 공간은 백이십팔 기가인데요. 충분할 것 같고요. 메모리는 육 기가인데 뭐 무슨 의미가 있겠어요. 아무런 멀티태스킹도 안 되는데 배터리는 천팔백 밀리암페어 용량을 탑재했다고 하고요. 유에스비 C 포트로 충전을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제가 스펙을 보다가 굉장히 놀라운 사실을 발견했는데요. 유에스비 이 점 영을 지원하더라고요. 제가 거의 백만 원 주고 샀는데 이천이십오 년에 어떻게 유에스비 이 점 영을 지원을 할 수가 있어? 라고 막, 막 욕을 하다가 또 깨닫습니다. 아, 미니멀리즘, 디지털 디톡스. 전송 속도가 빨라서 무엇 하겠느냐. 어차피 전송할 것도 없는데 느리게 느리게 take it easy, 여유 있게 그렇게 살라는 가르침이 아니겠어요? 제가 이 덤폰을 리뷰하면서 정말 인내 뭐 이런 것들을 많이 배웠습니다. 저한테 없는 미덕 중에 하나거든요. 자, 그리고 여러분 마지막으로 의외로 굉장히 멋진 기능이 하나 들어가 있는데요. 제가 여러분한테 덤폰의 최고 혁신적인 기능을 지금부터 소개해 드릴 테니까 너무 놀라지는 마세요. 상단에 이 전원 버튼과 하단에 이 볼륨 다운 버튼을 동시에 누르면 짜잔! 스크린샷이 찍힙니다. 너무 대단하지 않아요? 아니, 이 폰에 스샷을 찍을 일이 뭐 있어? 하... 백만 원짜리 바보폰 라이트폰 쓰리를 리뷰해 보았는데요. 아주 신선했죠? 라이트폰을 써보면 대단하면서도 정말 킹받는 게 뭐냐면 할 수 있는데 안 하는 거고, 넣을 수 있는데 안 넣어주는 거고, 모든 요소 요소를 일부러 다 불편하게 설계하고 디자인을 했단 말이에요. 아무 기능도 없고 아무 이유 없이 불편한 것 자체가 이 폰의 정체성이라는 거죠. 그래서 사실상 아이폰이랑 다른 스마트폰 리뷰할 때처럼 무슨 무슨 기능이 안 돼서 망했어요, 뭐 원가 절감이에요 라고 평가할 필요가 없어요. 왜냐면 안 되면 안 될수록 얘의 정체성과 목적에 더 가까우니까. 하지만 여러분, 오백구십구 달러에 이 폰을 산다는 거는 어떤 실리가 조금도 없는 행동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백구십구 달러 정도면 디지털 디톡스용으로 누군가에게 추천을 했을 수도 있지 모르지만 이 가격은 그냥 사치 그 자체예요. 다만 아, 세상에 이런 폰도 있고 시대적인 흐름을 반영해서 이런 아이디어로 나온 폰들이 계속 출시가 되고 있구나라고 알아주시고, 부디 여러분 비트코인 옛날에 사두신 거 아니면 그냥 유튜브에서 영상으로만 만나시는 게 좋겠습니다. 라이트폰 쓰리 리뷰는 여기까지고요. 그래도 뭐 디자인은 예쁘다. 권피디는 이거 십만 원이야. 살 거야?
십만 원은 사죠. 장난감으로.
갖고 놀 수가 없는데 이게 어떻게 장난감이야?
아니, 사진 기능만 되는데 돼도 십만 원이면 사죠.
아, 또 그렇게 생각할 수가 있겠구나. 자, 권피디 스마일. 다음 영상에 또 뵙겠습니다. 아, 권피디 모습 마지막으로 공개하면서 헤어질게요. 이렇게 오만상을 쓰고 있어. 뭐 우환이냐고. <laughs> 진짜. 들어갔어요?
내가 한 가지 혁신적인 기능을 설명을 안 해줬는데 얘가 또 블루투스라는 최신식 커넥트 기술을 지원해. 그래서 내 에어팟이랑 이렇게 연결해놨어. 놀랍지? 난 이제 엠피쓰리 파일 들으러 가볼게.